110만 원이라면서 저기 한번 가는데 내고 들어가야 되겠네. 호준아 맞나 이거? 맞죠? 그래. 많이 컸어요. 2002년 월드컵도 못 본 친구예요. 저요? 전병 물고 봤죠.
긴장 좀 돼요. 아, 토크해야 돼요? 형들 도움 많이 받고 있어. 오늘 경중이 형하고 성근이 형이 밥 사줬어. 저희 고등학교 승수 빼고 다 갔어. 냉면 먹으러.
계획 짜고 있었어 지금. 몰래 서프라이즈 하려 했는데 고딩들 이렇게 딱
누가 운전하러 시켜.
운전하고 있어요?
내가 나이 제일 많은데 운전시키고.
그리고 프라이빗한 공간, 뭐 책상하고 의자가 이제 다 비치가 되어 있고.
지금 긴장돼요.
예.
먼저 말을 건네라고. 근데 또 촬영하시는 분들이니까 질문을 던져주시지 않나. 이끌리는 대로 물어보라고.
머리가 낫다.
진짜. 또 의견이 달라요.
여기 잘라요.
목을.
저희 일단 여기
와, 죽인다.
와. 아, 저 밖에 나갈 수도 있네. 와, 좋다.
자, 막내. 막내, 출발해.
나이스.
자, 네,
나이스.
나이스 순서대로 오케이. 그냥 들어가면 되죠.
군만두 시키신 분.
군만두 시키신 분.
도착했어?
아, 너무 멋있어. 어디 이쪽으로
제일 좋은 걸로 찍어주세요.
그래도 갤럭시 24 울트라로 찍는 게
맛있게 드세요.
고맙습니다. 이거 추천드려요. 물론 괜찮으세요?
아, 네.
빨리 나오세요. 땡겨줘요.
지금 제가 네, 예전 무대에 있을 때. 네.
습기가 많아가지고.
네, 뭐 빈방에서 보신다고.
네네네.
그럴 것 같아요. 화장실 가다
이거 같이 하면 재밌을 것 같아요.
그냥 인사 한 번만.
안녕하세요. 수원삼성 강영구입니다. 감사합니다.
그렇게 팀끼리 사진 한번
오, 역시, 아, 역시.
동기 오늘 좀 많이 치고 나가네.
오케이. 첫 번째 좋은데? 좋습니다. 네.
우리는
감사합니다.
이따 혹시나 경기 크게 아니.
저. 일단 에어컨, 이 더운 날씨에 에어컨을 쐬시면서 이 즐거운 축구를 관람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너무 추워요, 지금 여기가.
시야가 너무 좋고 선수들이랑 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많이 있다는 거. 그러니까 불러주시면 오죠. 선수 많으니까.
가족들이랑 그래요. 비 오는 날씨에 이 안에서 이렇게 재밌게 보실 수 있다고. 근데 진짜 여기 그늘이라 그런지 막 그렇게 덥진 않은 것 같아요. 딱 앉아가지고 보기 딱 좋죠.
이쪽 오세요. 저 팬들 보이죠? 그죠? 이 스카이박스 장점은 일단 고가이긴 한데 이렇게 3, 3, 5 여럿이서 모여가지고 n분의 1로 오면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 네네. 저는 아까 처음에 걱정했던 게 스카이박스 안에 있으면 서포터즈 응원단 소리가 안 들릴까봐 걱정했는데 문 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충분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.
브라보 커피.
커피, 맥주,
오렌지 주스.
반입 되는 대로.
아니 여기.
너 뭐야, 직원이야?
팬분은 주셨어. 두바이 초콜릿. 아, 오늘 처음 먹어.
너무 빨리 한 거 아니야?
빨리. 좋은데요 여기. 저희 가족 초대해보고 싶습니다.
아, 내가 갖고 오면 밖에서 봐야 돼. 그치?
여자 돼야죠.
거기서 봐도 돼요?
열심히 해야죠.
아니 나 애니콜.
네?
동기 오늘 좀 많이 치고 나가네.
오케이.
마일랏 뮬리치 2대0.
백동규 골.
네? 청개구리 청개구리 진짜.
좀 먹지 않았어요?
아, 이게 벗긴가요? 원래 어땠는데?
춤도 엄청 많이 췄어요. 춤도 내리막길 내려가는데 축지 뻔했어요.
몇 살이야 너? 사람 됐다니까. 사람 돼서 왔어요.
비 좀 그쳤다.
야.
INFJ인가? ESTJ. 바뀌었어요.
요즘 바뀌었어요.
ESFP.
바뀌는 중.
노력 중.
오래 걸렸잖아요.
네, 오래 걸려요.
내 얘기는 T?
아, T다.
아니야, 동경 F야.
T야.
아니야.
슬퍼서 머리 염색했어. 이렇게 뭐라
봐봐, 말했잖아. F라니까. 동경 F야.
슬픈 S잖아.
오.
그 뭐라는데? 미장원 어디 있어요?
미장원이요?
티는 슬픈데 왜 머리?
아, 슬픈데
슬픈데 왜 머리를?
그러니까 나 ISFJ라니까.
난 내가 아니지.
앞에만 다르면서
다 친해. 룸메.
같은 부산. 근데 아직 아기지 뭐.
Let's go. 같이
옮겨.
있겠습니다.
옮겨. 형이 더 잘할 건데.
그래도 좀 야무지게 드셨네요.
아, 너무
누가 다 먹었지?
아, 너무 잘 보이는데 근데? 시야 진짜 좋지 않아요?
아, 좋긴 해요.
시원하다. 경기 잘 보여요. 생각보다.
동규 가시죠. 너 유캔도 몰라? 유캔도? 슈팅 바꾸건 이런 거.
유캔도 모른다고?
유캔도 슈팅 바꾸건 몰라?
와. 진짜.
동기 형 아시죠?
굴리는 거 몰라?
동기 형 아세요? 슈팅 바꾸건? 동기 형 윷놀이 아세요? 동기 형 윷놀이 뭐 이런 거 아세요? 줄다리기 이런 거.
비석치기. 비석치기는 나도 했어.
오렌지 캐러멜 알아? 몰라? 티아라 알아? 티아라?
티아라 알아?
들어는 봤어. 주얼리 모른다고? 4살 차이. 4살.
5살, 5살. 얘 이제 앵앵에 태어났을 때 저는 이제 그 밥 먹고 있었어요. 제가 성인 때 얘 중학생입니다. 멘토 하는 거 있었거든요. 멘토.
제가 형 팔찌 찾아줬잖아요.
그런가? 그건 기억, 그것까지 기억 안 나.
기억 못 하신다고? 그거 중요했던
성준 기억하죠 이거. 진짜 이마에 때 이거. 형, 형 이랬다. 할머니 형.
나 멘토 성근이 형 그때 호익이 형.
와. 근데 그런 건 다시 안 하나?
그러니까 괜찮았는데.
그러니까 취지가 좋았어. 뭐 살짝 추억도 되고.
중학교 고등학교 같은 포지션끼리 모아서 멘토들 이렇게 딱 붙여가지고 밥 먹고. 형들 이제 마트 가서 한번 마음껏 살아.
40만 원.
40만 원 나왔지.
종성이 막대한 글자.
스카이박스 어떤 분들이 오면 좋을 것 같아요?
돈 많은 사람. 아, 현실적으로.
컷이요, 컷.
아니 현실적으로 돈 많은 사람, 여유가 되시는 분. 가자 가자 게임 뛰자. 가자 들어가자. 어? 들어가. 거기 안에 들어가면 좋을 음식? 피자. 아니 그냥 그 얇은 피자 있잖아요.
그러니까 그냥 치맥은 깔고 가야지.
진짜 이제 한잔 하시면서 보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 많이.
치맥 깔고 가요.
사람인데 이걸 모른다고?
얘 귀염둥이 볼리베어.
인수인계 하셔야죠.
전 떠났어요 이미. 떠난 지 오래예요.
멋있어요.
어때요?
약간 아우라가 있어. 멋있어.
열려 있거든요.
축구 잘하면 원래 다 멋있어.
소모임 분들이 들어가셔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에 시원하기도 하고 그래서 좋을 것 같아요. 네, 스카이박스 많이 놀러와 주세요.
네, 놀러오세요.
근데 진짜 보기 좋습니다. 솔직히 장난이었고 그만큼 값어치를 하긴 하는데 그래도 조금 비싸긴 하다. 네, 조만간에 내고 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